안녕하십니까. 유엔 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. 유엔 미래보고서 이공사오가 나왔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가 열 편을 만들었는데요. 유엔 미래보고서 시리즈라고 합니다. 유엔 미래보고서 어, 지금 이천십오 년에 이제 이천사십오 년을 펴냈습니다. 이천사십오 년이 되면 singularity가 온다라고 레이 커즈와일이 이야기를 했어요. singularity는 모든 것이 기하급수적으로 변해서 더 이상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. 그리고, 어, 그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. 그 현상들을 유엔 미래보고서 이공사오에 쭉, 어, 정리를 하였는데, 앞으로, 어, 첫 번째는 국가의 경계가 모호해진다, 용해해서 녹아서 없어진다, 이런 이야기를 이미 피터 디아만디스라고, 어, 싱귤래리티 대학도 만들었고, 엑스프라이즈 재단이라고 해서, 어, 지구촌의 모든 이 그 머리, brain들을 합쳐서 지구촌의 과제를 해결하자 해서 우주에 아주 손쉽게, 어, 우주선을 띄워보낸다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마일리지가 높은, 그리고 지구에 공해를 발생시키지 않는 이런 자동차를 뭐 이 백억 정도를 줘서 그 백억을 따가는 prize 상을 주는 이런, 어, 재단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, 의료 프로젝트, 우주선 프로젝트, 뭐 자동차 프로젝트들을 하고 있습니다. 피터 디아만디스는 이천이십오 년에 국가가, 국가의 경계가, 아, 모호해지면서 녹아서 없어지는, 용해가 되는 이런 시점이 온다. 이천이십오 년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일주일 전에 했습니다. 이 피터 디아만디스가 하는 이유 여러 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 우리가 무료 와이파이가 이천이십 년이 되면은 온 세상에 다 깔린다 라고 합니다. 어, 구글이 지금 이 년 전부터 프로젝트 룬이라고, 구글 프로젝트 룬 검색하면 있어요. 어, 벌룬을 띄워가지고 풍선을 높은 저 성층권에 띄워서 그 안에 무료 와이파이 중계기를 꽂습니다. 그래서 그 벌룬들이 돌아다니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여러 나라하고 지금 현재 풍선을 띄워 올리기를 하고 하루에 스무 개 정도를 이미 띄워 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상에서 중계를 해서 여러 가지, 어, 이십억 명이 지금 현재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다면 이천십육 년이 되면, 어, 성층권에 대부분 벌룬이 다 띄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, 저는, 어, 이천이십 년 정도 되면 정말 무료 와이파이가 전 세계로 깔릴 수 있다 이렇게 봐요. 그렇게 되면 이 무료 와이파이가 모든 사람에게 가능하게 사용 가능하게 된다면 칠십억 명이 인터넷을 사용하게 됩니다. 지금 현재 인구가 칠십삼억인데, 그죠? 이천이십이 되면 한 팔십억 정도 되죠. 그 중에서 칠십억 명이 인터넷 속에서 일을 하는 거죠. 어, 우리가 인터넷으로 부자가 된 사람, 어, 구글이 가장 유명한데요. 애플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일 위입니다. 어, 애플 다음에 뭐 엑산모빌이 있지만은 구글이 이 위 내지 삼 위, 어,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경쟁을 하고 있어요. 구글은 지금 뭐 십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기업이에요. 다른 기업은 뭐 백 년 됐고 칠십 년 되어서 전 세계에서 일 등 하는 기업인데 구글은 거의 십 년 만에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으로, 그죠? 이, 삼 위를 한다. 그게 바로 구글의 고객이 바로 인터넷 속에 들어앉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서비스를 사용하면서 돈을 내거나 뭐 광고를 유치하거나 이런 것으로 되는 거죠. 모든 사람이 인터넷 속에서 엄청난 정보를 가지고 오게 되면 이제는 지식을 개개인이 생산을 하게 되죠. 그리고 그 지식을 무료로 가지고 와서 팔게 되죠. 엄청난 새로운 오십억 명이 새로운 시장에 들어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telepresence라고 해서 모든 사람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면 벽에, 전체 벽에 어, 내가 회사를 열두 개를 가지고 있다면 피터 디아만디스는 자기가 열두 개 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그 회사, 각 뭐 이스라엘에 있는 회사, 미국 회사가 전부 벽에 다 화면에 보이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이스라엘 갈 필요 없이 그 화면에다가 이야기를 하면 돼요. 단추 누르고, 아, 그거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라고 항상 스물네 시간 무료 와이파이를 통해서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내가 비행기를 타고 일부러 이스라엘, 뭐 태국 갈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해서 telepresence가 되고, 특히 빔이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. 빔, 어, 내 회사가 열두 개가 있으면 그 회사의 책임자들을 <laughs> 계속해서 불러서 내가 가는 곳마다 화장실, 뭐 만약에 내가 부엌에 간다면 얘가 쫄쫄 따라오면서 이 빔이 따라오면서 나하고 계속 대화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여행을 할 필요 없이, 내가 그 나라에 존재할 필요 없이 여러 나라의 이 단체, 기관 또는 회사하고 계속해서 스물네 시간 연결을 할 수 있다. telepresence입니다. 세 번째는 그러면 여러 나라하고 내가 어떻게 통화를 하거나 의사소통을 하느냐 하면은 언어가 스카이프라는 게 있죠. 우리 이미 쓰고 있는데 그 스카이프에 Live Translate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말을 하면 동시에 한국말이 영어로 번역이 되고 말을 하자마자, 그죠? 어, 이렇게 영어가 밑에 자막이 나옵니다. 또 그 사람이 영어로 하면 한국말로 자막이 나와서 누구든지 모든 언어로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니까 언어가 국경이 없어지는 거죠. 어, 또 네 번째는 글로벌 디지털 화폐가 나와가지고 여러분이 뭐 비트코인 알고 계시지만 비트코인은 지금 계속 망해가고 있고요. 다지코인, 뭐 라이트코인, 네임코인, 피어코인, 마스터코인, 프라임코인, 뭐 블랙코인, 다크코인 굉장히 많은 종류가 이미 디지털 화폐가 나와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, 백여 개 국가에서 어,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내가 물건을 살 때 달러, 유로화, 한국 원화가 아닌 어, 다지코인화가 어, 얼마를 내면 된다라고 물건에 쓰여 있어요. 그러면 그 물건을 쓰게 되죠. 그래서 교역, 무역을 할 때 외환을 내가 바꿀 필요가 전혀 없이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다지코인을 가지고 돈을 지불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렇게 하면 어, 내가 은행에 뭐 내가 지금 현재 이스라엘에 있다. 아니면 내가 저 그리스의 어떤 섬에 앉아 있다. 그 그리스 은행에 가서 내가 돈을 달러로 바꿀 필요 없이 얼마든지 사고 파고, 요즘에 직구라는 게 있습니다. 직매, 뭐 어디든지 들어가서 외국 사이트에 들어가서 물건을 사듯이 교역도 그렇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에프티에이 의미가 크게 반감하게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해서 국경을 없애주는, 국경을 녹여주는, 용해시켜주는 이런 것들이 어, 무료 와이파이가 있죠. telepresence에서 언제 어디든지 내가 여행하지 않고 누구하고 대화할 수 있죠. 언어가 통역이 계속되죠. 통화, 내가 화폐 지불하는 것도 얼마든지 글로벌 화폐로 지불할 수 있게 되죠. 이렇게 되면 이천사십오 년까지 기다리지 않고 이천이십오 년만 기다려도 내가 아무 곳에 가서 앉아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장사할 수 있고 기업을 할 수 있고 어, 강의도 할 수 있고 살 수 있게 되죠. 그래서 국경이 소멸하는 이런 에, 시점이 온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 오게 되고 이천사십오 년이 되면 정말 이제 뭐 어느 나라 시민이냐, 글로벌 시민이다. 지금 현재 유럽은 이유 시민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. 이처럼 세상이 바뀔 것 같습니다. 어, 유엔 미래보고서 이공사오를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